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왜 복음서를 쓰게 되었나를 말씀드렸죠. 예. 그러니까 이제 복음서를 쓸 때쯤이면은 첫 번째 제1세대 제자는 거의 죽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거의 돌아가셨다. 그러면 누가 남아있겠어요? 그 첫 번째 제자들의 증언에 의해서 그들의 선교와 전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 그런 두 번째 세대, 제2세대 제자들이 있겠죠. 그 2세대 제자들의 중간쯤에서 마가복음서가 기록되고요. 그 다음에 마태나 누가나 요한은 3세대, 4세대로 벌써 넘어갑니다. 마태는 80년대 아마 중후반, 누가도 80년대 중후반에서 90년대, 요한복음서는 90년대 아마 후반에서 100년대로 넘어갈 수 있을 정도로 쓰였다라고 보는 것이 학계의 정설입니다. 복음서는 거기에 복음서를 다 쓰고 몇 월 며칠 딱 썼다 이런 거를 <laughs> 써놓지 않기 때문에 복음서의 연대 측정을 하는 것은 정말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그 복음서 내용 중에 예를 들어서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 같은 것이 거의 겪은 것처럼 자세히 묘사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66년부터 73년에 이르는 로마 유대 전쟁이라고 하는 명확한 역사적 사건을 반영하는 것으로 보여서 70년 이전으로 복음서가 돌아가기는 쉽지 않은 거죠. 마가복음서가 가장 빠른데 마가복음서도 그 전쟁 한복판이고 이제 거의 유대가 기우는 거죠. 전쟁에서 이길 확률은 거의 없고 74년인가 되면 이제 마사다에서 최후의 그 몇 명이 남아가지고 항쟁을 하는데 그 전에 이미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기 시작했고 70년이 되면 거의 정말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집니다. 끝까지 남아서 항쟁했던 사람들을 처리하는 데 또 시간이 걸렸을 뿐이죠. 그래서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 이제 복음서들은 실제로 사도들에 의해서 쓰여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마태복음서, 또 마가복음서, 누가복음서, 요한복음서라고 사도들의 이름을 그 복음서 앞에 붙여놓았습니다. 그것은 복음서 저자들이 직접 자기가 밝힌 게 아니고요. 그것은 초대교회 교부들이 아마 이 복음서는 이 사람이 썼을 거다라고 추측한 데에 근거합니다. 그 전통을 존중해서 우리가 그렇게 불러주긴 하지만 현대 대다수의 신학자들은 그 사람이 직접 이 복음서를 썼다는 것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아주 가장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복음서의 저자가 누군지는 모릅니다.
우리는 오히려 복음서를 통해서 아마 이 저자는 이런 사람이었겠다라고 추측할 수 있을 뿐입니다. 마가복음서, 마태복음서라고 하는 이름 때문에 그 복음서, 예를 특별히 누가복음서 가지고 옛날에 많은 사람들이 누가가 의사다 이러면서 의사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막 하는데, 그거는 그렇지 않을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사실은. 그러나 물론 이제 초대 교부들의 어떠한 그런 감각이랄까요? 그런 전승들을 생각해 보자면 마태복음서가 실제로 마태의 어떤 전승에서 나왔을 확률은 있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런 모든 것을 확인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복음서를 씁니다. 복음서를 쓰는데 누군가 쓰죠. 근데 그 누군가 쓰는 사람은 그게 한 명일 수도 있고 여러 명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서라고 하는 이런 문서가 나올 때 그것이 집단지성의 작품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집단지성 또는 개인이 됐다 하더라도 그 개인은 홀로 떨어져서 무슨 소설을 쓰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지금 어느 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그래서 그 교회 공동체가 당면한 상황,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들이 당면한 상황을 염두에 두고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전히 한 사람의 머릿속에서 나온 게 아니란 얘기죠. 그리고 바로 그런 많은 초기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던 것들을 잘 정리하고 또 자신의 어떤 신학적 의도에 맞게 공동체, 자신이 지금 속해 있는 공동체가 당면하고 있는 그 문제를 생각하면서 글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복음서의 1차 독자는요, 1차 독자는 그 교회 교인입니다. 우리가 그냥 편의적으로 마태복음서라고 부르고 이 마태복음서를 산출한 공동체를 마태교회라고 합시다. 그럼 마태복음서는 마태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쓰이는 거예요. 마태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이것을 읽고 좀 뭔가 변화하기를 바라는 거죠. 특별히 마태복음서는 이제 구약 율법에 대한 그 예언이라든가 인용이 무척 많거든요. 그러면 이걸 읽으려면은 구약에 대한 상당한 해박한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마태복음서의 독자나 그런 이제 예상 독자들은 전부 유대교에 아주 익숙한 사람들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게 유추하는 방식으로 마태교회가 바로 유대인들의 공동체, 디아스포라 유대인보다는 팔레스틴 중심에 살던, 아니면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 하더라도 유대 전승에 매우 충실한 이방인들이 섞이지 않은 공동체였을 확률이 높다라고 이제 유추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첫 번째 그런 공동체를 향해서 쓰는 거고요. 두 번째, 초기 기독교는 이제 예수님을 하나님처럼 모셨기 때문에 이 문제로 인해서 유대교와 갈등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유대교에서 완전히 쫓겨나가네요. 축출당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대교와 그리스도교가 완전히 두 개의 종교로 분리되는데요. 그래서 이 복음서를 쓸 때 이들은 유대교와의 대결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서에도 그렇고 다른 복음서에서도 바리새파와의 논쟁이 많죠. 예수님이 여러 사람들하고 논쟁을 하는데 사두개파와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헤롯과 할 수도 있고, 헤롯 당원들과, 또는 젤롯 당원과 할 수 있고 바리새파와도 할 수 있는데, 그런데 다양한 사람들하고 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복음서에는 놀랍게 바리새파들하고 많이 논쟁을 하거든요. 그거는 바로 이 복음서들이 유대 로마 전쟁 이후에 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 로마 전쟁 이후에는 사두개파라든가 성전을 중심으로 종교 생활을 했던 사두개파라든가 로마에 반항해서 반란을 일으켰던 젤롯당이라든가 또는 아예 먼 광야 생활을 했던 에세네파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소멸됐기 때문에 이제 바리새파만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리새파와 당연히 그리스도교는 대결할 수밖에 없었고, 바리새파를 중심으로 유대교를 재건하는 데에 기독교가 맞대결 세력이었던 거죠. 그래서 복음서에 유독 바리새파의 논쟁이 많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복음서 저자가 복음서를 쓸 때에는 자기네 교회 공동체를 생각하고 또 하나는 유대교와 어떤 차별화를 두느냐, 유대교로 하고 있는 기존의 종교와 새로 생긴 기독교가 어떻게 다른가를 보여주기 위해 쓴다. 이게 무척 중요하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또 염두에 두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로마 제국입니다. 유대교인들이나 새로 그리스도인이 된 이 그리스도교 공동체의 교인들은 전부 로마 제국 하에서 살아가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로마를 어떻게 느꼈을지, 피식민지의 그런 식민지 사람들로서 로마를 어떻게 생각했는지가 또 복음서 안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를 읽을 때는 그 복음서가 쓰이게 된 그 공동체와 그 다음에 그들이 대결해야 했던 유대교와 로마 제국을 함께 알아야지만 그 복음서 내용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서도 당연히 그러하겠죠. 마태복음서도 그 세 가지를 염두에 두고 씁니다. 이제 본문에 들어갈 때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서 저자는 누군지 잘 모르고요. 어디서 쓰였는지도 사실은 모릅니다. 많은 학자들이 시리아의 안디옥 지방일 거라고 추측만 하고 있을 뿐입니다. 연대는 80년대 중후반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확실한 거는 70년 이후 100년 이전입니다. 최소한 110년 이전인데요. 그건 이제 안디옥의 이그나티우스가 마태복음서를 언급하고 있는데 안디옥의 이그나티우스는 107년에 돌아가시거든요. 그러니까 107년 이전으로 내려와야 되죠. 마태복음서를 인용하고 있으니까는 그분이. 자, 그래서 그 정도라고 알아두시고, 마태복음서 저자가 마태복음서를 쓸 때 그냥 자기가 다 창작해서 쓰는 게 아닙니다. 이분은 분명히 마가복음서를 봤습니다. 물론 지금 우리가 본 마가복음서를 봤느냐, 아니면 또 다른 마가복음서를 봤느냐, 이거는 모릅니다. 이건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가 마가복음서는 다른 복음서랑 비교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제일 먼저 쓰인 복음서로서, 원래 원 마가가 있고 지금 우리가 보는 마가가 있고 또 이번에 마가가 있다는 다양한 주장이 있지만, 아무튼 마가복음서의 큰 틀, 예수님의 활동의 큰 틀을 마태가 그대로 따라하고 있다. 특별히 마태복음서 12장 이후는 마가복음서의 그 이야기를 거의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것만 있었냐? 그렇지 않습니다. 마태복음서는 또 예수님의 어록만을 따로 모아두었을 것 같은 그런 문서, 이거를 이제 전문적으로 Q 자료라고 하는데 그 Q 자료도 보았던 것 같습니다. Q 자료가 문서로 있었다면 이 Q 자료는 50년대 중반쯤 모아졌을 거로 보여집니다. 그건 예수님의 말씀만 모아놓은 어록 자료입니다. 마태복음서는 이 문서도 봅니다. 마가복음서와 Q 자료, 이 두 가지를 함께 가지고 또 마태만이 알고 있는 전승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같은 경우는 마태만 아는 거거든요. 물론 누가복음도 예수님 탄생 이야기가 나오지만 누가복음서 예수님 탄생 이야기와 마태복음서 예수님 탄생 이야기는 전혀 다릅니다. 자, 이렇게 마태만 알고 있는 자료, 그리고 Q 문서, Q 자료, 그리고 마가복음서를 저본으로 해서 마태는 이제 자신의 공동체에게, 그리고 유대교와 대결을 염두에 두면서 우리 그리스도교가 앞으로 이 로마 제국 하에서 어떻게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해야 되고 또 어떻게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정도로 마태복음서에 대한 얘기를 좀 그 전반적인 간단한 안내를 하고요. 마태복음서가 신약성서의 맨 앞에, 제일 앞에 놓인 이유는 아마 마태복음서 시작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면서 구약의 중요한 인물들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초기 성경을 27권을 모으는 사람들이 제일 앞으로 놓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브라함과 다윗을 언급하면서 족보가 등장하죠. 족보는, 구약 성서에서 족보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얘기했지만 아주 긴 시간을 짧게 서술하기 위해서 도입되는 장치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윗과 이어서 이제 예수님의 등장이 나오는 건데 그 긴 시간을 족보로 짤막하게 소개를 하면서 마태복음서가 시작하기 때문에 아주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기 가장 좋은 문서였고, 그래서 신약 성경 제일 첫 번째에 등장하는 문서로 기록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편집되는 것이죠. 기록은 그 전에 됐겠지만, 이 정도로 두 번에 걸쳐서 우리 복음서가 쓰여야 되는 이유와 특별히 마태복음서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렸고, 마태복음서의 구체적인 내용들 그리고 더 세부적인 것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본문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여러분도 성경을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물론 가끔 가다가 이 새번역 성경의 번역이 문제가 있을 경우 개역 개정판을 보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헬라어를 직접 알려드리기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새번역 성경을 차분히 읽어가면서 이제 마태복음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마태복음서를 직접 들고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